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레팍스입니다. 어, 겨울철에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겨울철에 또 주의하실 사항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자주 일어나는 사고에 가까운 건데, 여러분들이 좀 방심한 사이에, 아이 뭐 설마 그러겠어? 방심한 사이에 크레가 잘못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겨울이 되면 바닥에서 이제 난방을 여러분들이 틀잖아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일러를 틀면, 켜면 바닥이 굉장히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crested gecko를 꺼내 가지고 피딩을 하다가 어, 뭔가 일이 있어 가지고 잠깐 바닥에 내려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그걸 깜빡하고 잠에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면 크레가 잘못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바닥에 난방, 보일러를 켜서 바닥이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 그 순간부터 절대로 절대로 crested gecko 사육장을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어, 이런 유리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서 상관없겠지만, 물론 이제 이런 유리장 높이가 있어도 사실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뜨거운 온기가 올라오면 크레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쓰는 베이비들 적재형 케이지 굉장히 작은 거 있죠. 이런 거는 바닥에다 올려놓을 때 안에 온도가 막 사십 도, 오십 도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절대 케이지를 바닥에다가 놓아두시면 안 된다 라는 거를 꼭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어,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철에 환기입니다. 환기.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 내가 전날 이제 보일러를 막 너무 많이, 많이 막 돌리고 온도도 너무 높여놔가지고 방이 막 후끈후끈해. 어, 크레가 너무 덥지 않을까? 크레를 좀 시원하게 해줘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창문을 확 열면서 바깥에 차가운 공기가 집 안으로 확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파충류 같은 경우에는 변온 동물이기 때문에 급격한 온도 변화에서 쇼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방 안의 온도가 따뜻하게 유지되다가 창문 딱 열면서 차가운 온기가 들어오면 급속도로 갑자기 파충류의 체온이 뚝 떨어지게 되죠. 이런 경우에 굉장히 파충류한테 위험하다. 그래서 이제 환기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막, 음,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크레가 어 너무 추운 것 같아, 너무 추운 것 같아, 얘네를 좀 따뜻하게 할 수 없을까? 따뜻하게 할 수 없을까? 뜨거운 거 뭐 저기 온열 온풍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켜면은 빨갛게 돼가지고 이렇게 열 나는 거, 그걸 막 크레 앞에다가 막 대고 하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파충류는 급격한 온도 변화에 매우 취약한 동물입니다. 예, 그리고 환경으로부터 어떤 온도를, 온기를 받거나 냉기를 받거나 하기 때문에 진짜 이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를 써가지고 보면 손바닥 위에다가 crested gecko를 잠깐만 올려놔도 이 손과 맞닿은 발바닥이나 배 쪽이 빨갛게 변합니다. 그만큼 외부 온도를 빠르게 어, 흡수하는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갑자기 온도가 떨어지거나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면 신체 내부 장기들한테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절대 아, 오늘 너무 더웠으니까 환기해야지 하면서 문을 확 열면 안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겨울에 이것도 정말 사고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파충류는 어쨌든 간에 굉장히 큰 동물이 아니라 작은 동물이죠. 작은 동물이기 때문에 어, 겨울에 막 영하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금방 얼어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reptile show 같은 데 가가지고 아니면 파충류 샵에 가가지고 입양을 하고 보온 포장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 보온 포장을 하지 않고 밖에 나와서 한 오 분, 십 분 거리에 있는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면서 이렇게 들고 가다가 지하철역에 딱 도착하면 크레가 어떻게 됐냐? 얼어 있습니다. 예. 뭐 서서히 천천히 이렇게 몸을 좀 녹여주고 하면은 이제 살아나는 경우가 있는데, 살아난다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회복이 되지는 않습니다. 예. 혹은 살아나지 못하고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겨울에 입양하실 때는 꼭꼭 보온 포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닥에 사육장을 놓았을 때 크레가 위험하다. 예. 두 번째로 집이 덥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는 것도 크레한테 위험합니다. 세 번째로 입양을 하실 때 겨울철에 바깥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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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니시면 안 됩니다. 설령 보온 포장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어, 보온 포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변수가 많습니다. 안이 갑자기 막 엄청나게 뜨거워진다거나 아니면은 보온 포장 그 핫팩과 크레가 맞닿아 가지고 또 안에서 보온 포장하는 그 안에서 막 이렇게 된다거나, 그래서 보온 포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전문적인 어떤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대충 이렇게 봉투 안에다가 크레 넣고 핫팩 넣고 뚜껑 이렇게 딱 닫고 하면은 그것도 진짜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겨울철에 입양하실 때 온도를 굉장히 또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겨울에 이 세 가지 플러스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꼭꼭 숙지하시고 겨울철에 크레를 키우시면서 사고가 나거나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안타까운 일을 겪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